반갑습니다. 세종박문각 부동산 아카데미의 김명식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유튜브 영상을 킨 이유는 이번에 제가 36회 공인중개사반 개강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박문각 학원은 기존에 고운동에 있었지만 고운동 원장님이 그만두셔서 제가 새롭게 나성동에 다시 오픈하는 신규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정은 저희가 이제 처음 이제 오픈하다 보니까 오픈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개강일은 1월 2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1월 2일부터 1월 8일 일주일 동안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4시간씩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요때 첫째 주차에 저희가 무료 공개 수업을 신청을 받거든요. 여기 보시면 010-7744-8419 돼 있죠. 문자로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홈페이지에다가 세종박문각 하고 치면은 저희 홈페이지가 나와 있으니까 홈페이지에서 내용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번 신경을 써서 교수진들을 모셨습니다. 중부권에서 이제 감히 올 수 없는 분들이죠. 자, 저 끝에부터 소개하자면 일단 중개사법의 홍덕기 교수님, 민법의 차민혁 교수님, 공법의 신이죠. 박종철 교수님, 자, 부동산 학개론의 1타 우리 송도윤 교수님, 그다음에 공시법의 강남의 1타 우리 양진영 교수님, 세법의 전설이죠. 우리 이준호 교수님, 이렇게 세종시에서 감히 모시기 힘든 6분의 교수님들을 제가 힘들게 모셔왔기 때문에 오프라인에 수업 오셔서 출석만 잘하시고 엉덩이 무겁게 진드건이 시험 보기 전까지만 출석하신다고 하면 합격은 보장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설명드린 것처럼 1월 2일 날 민법, 3일 날 공법, 6일 날 학개론, 그 다음에 7일 날 공시법, 8일 날 중개사법 같은 경우는 일주일 동안 우리 그 수강생분들이 교수님 수업을 공개로 들어보시고 난 후에 수강 신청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진행되는 책은 저희가 1, 2월, 3, 4월 같은 경우는 박문각 기본서로 진행되는데 이렇게 6권의 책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서고요. 이 기본서 하나만 잘 여러 번 반복한다 하더라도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 수강하신 분 같은 경우는 제가 합격 설명서, 그 다음에 핵심 용어, 작년 35회 공인중개사 기출 문제집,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를 제가 이벤트성으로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언제 1월 2일부터 1월 8일 일주일간 무료 공개 수업에 참석하실 분들은 핸드폰 번호 있죠?
744-8419 제 직통 번호거든요. 이쪽에 해서 성명과 지역과 공인중개사 무료교육 신청함 이렇게 신청하시면 1월 2일 날 오전 10시에 저희 나성동에 있는 세종박문학원에서 첫 스타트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할 것 같습니다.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죠. 어려워진 만큼 오프라인 수업 같은 게 중요하죠. 온라인도 잘하면 붙긴 하겠지만 합격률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계신 분들은 오프라인 참석하셔서 36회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좋은 결과 한 번에 동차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에 저희 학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